함께 가는 것이요. 이게 주인들이 할 일이거든. 이 끄트리판에 봤을 때 이것만 내가 얘기해 주면 다 아실 것이요. 자기 자신이 섭리체인 것을 느끼는 사람은 우리 이만희 선생님 같이 자기의 가족들을 갖다가 저렇게 통일주화로 움직여서 섭리체로 이렇게 쓸 수 있는 까지 준비를 한 거예요. 이건 누구라도 할 수가 없어. 이게 위대한 거예요. 아까 그저 이 나라 그저 그대로 그리면 사람으로 다 보이는 거, 이 내용들이 이게 위대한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뭐냐? 두 번째는 이분이 전 세계판 지금 그 판 지도자들을 다 모아놓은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제 뭐가 필요하냐? 나라에서 이걸 밀어줘야 되는데 아직 지도자들이 그걸 몰라.
맞습니다.
모르니까 여기에서 바로 지금 촛불의 답을 우리가 줘야 되는데 이 촛불의 답을 쓸 사람이 바로 우리 문 대통령이에요. 답 없은 게. 그래서 정확하게 이 촛불의 답을 주어야 시성 타구르 선생님이 얘기한 동방의 빛의 답이 되는 것이 생명의 답으로 누구든지 자기 목숨인 게.
음, 음,
그래서 이 답을 중선 바로 인류 평화세계의 초석 이게 막 그걸로 쓸 것이니 여기에 심부름을 하게 해줘야 되는 것이요.
음,
그래서 이 내용을 갖다가 우리 무태공 선생님이 봉합을 시켜줘야 돼. 그래서 여기 오신 거거든. 그래서 무태공 선생님하고 여기 이만희 선생님 만나게 되면 우리는 무태공 선생님 받들어서 이게 촛불의 답 쓰게 좀 이것이 통일의 답이니까 이것이 첫 번째로 가는 바로 사람 생명의 답으로 가는 촛불의 답이에요.
음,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뭐냐? 태극기 답으로 가버려. 태극기 답은 남북한 좌신방 우신방이 정확하게 삼팔목의 비밀을 풀어서 바로 생명공수법으로 가버린다는 게. 그래서 바로 그저 나중에 박 대통령 그 부녀자간 정영을 갖다가 세워줘야 되는 것이요. 세 번째는 바로 뭐냐? 삼 대째 바로 이렇게 한 건 하늘 치거든. 정은이를 갖다가 백산 불화문에서 사람 많이 죽였은 게 사람으로서 살 수 있는 일을 해야지. 선택은 본인인 게. 이건 나머지 그저 이 선택은 본인들인데 정의는 하늘이 해버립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이제는 바로 이 지금 오늘 저기 한 이만희 선생이 준비한 이 판을 갖다가 멋있게 써줘야 된다 이 말이야. 누구든지 자기 자체가 섭리체니까 이걸 느끼는 사람은 대우주 섭리체를 저같이 다 느끼면서 사는 것이에요.
음, 음,
그런데 이 중간에 현실에서 판이 있어야 하는데 이 판이 필요했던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가 여기 오늘 칠성들이 다 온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준비는 끝났은 게 이런 내용을 아시고 우리 교장 선생님이 준비한 거, 우리 황국원장님 준비하신 거, 그리고 우리 칠성들이 준비하신 거, 우리 엔지오 강우남 총재 준비하신 거, 이걸 상황에 따라서 받쳐서 써주면 되는 것이에요. 이게 위대한 겁니다. 이게 하늘 아버지 본체가 하는 거예요.
아이, 멋지다.
저는 그걸 알고 있은 게 이 내용을 지금 입증해 주는 것입니다.
아유, 완전. 아유, 아유, 깔끔하다.
이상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아유.
애들 썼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완전 정리하고.
우리는 한 판 가지고 다 끝내버리는 것이에요. 한 사람이 만들면 더 좋은 걸로.
예. 오늘 타고 오신 관광열차가 어디 겁니까?
맞아. 십사 번 황구세계 연루원 우리.
예, 우리 저 한국나라 대의 거사님 차인데
고려관광이죠.
고려관광에 또 아이고.
아, 그 몇 호차입니까?
음, 우리, 우리 차가 십사 호 차죠?
안동, 안동으로 가는데.
어, 근데 저 앞에 있는 아파트를 한번 쳐다보세요.
광명이네, 광명.
뭐, 과, 예, 광명 아파트입니다.
맞네. 우리가 그저 광명 주인들이
광명 아파트.
주인들은 그저 이 이렇게 상일꾼들이 멋있게 해놓은 걸 갖다 세워서 더 일 잘하게 하면서 주인으로 만들어줘야 하는 것이요. 이것이 각자 소명입니다. 멋있게 오늘 그저 이 예, 예, 예.
과천 십사네요. <laughs>
그래서 모든 건 규율하는 것은 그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